안녕하세요. 저는 예신을 만나고 81.4kg에서 총 16.7kg를 감량해 64.7kg가 된 28살 윤시원입니다. 다이어트 전에는 사진을 찍으면 항상 보정하기에 바빴는데요. 다이어트 하고 난 후에 찍은 사진, 찍은 영상 모두 다 인생샷이라 너무 행복합니다. 제가 다른 사람들의 다이어트의 동기부여제가 되었습니다. 저를 보고 다들 다이어트를 결심했다고 말해주더라고요. 예신 관리를 통해서 복부 둘레가 가장 많이 감소했는데요. 총 13cm 감소하였습니다. 저는 비뚜 관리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스파 관리로 노곤노곤해진 몸에 비뚜 관리를 통해서 뭉친 지방을 다 녹여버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청반바지를 입고 여름 휴가를 가는 게 저의 큰 꿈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여름에는 청반바지를 입고 휴가를 가보려고 합니다. 네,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신에서 나온 관리 제품들도 너무 좋고 관리해주시는 선생님들 실력도 너무 좋아서 저 말고 다른 분들도 다이어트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꼼꼼하게 관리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 안 계셨으면 실패했을지도 몰라요. 감사합니다.